이거 뭐 아까 처음 오셔가지고 음성 변조 없냐고 물어보신 생선 도둑님을 위해서 제가 그럼 1분만 틀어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1분. 1분만 딱 특별히 뭐 해드리는 겁니다. 오케이. 잘하는 엘리트 깜짝 상자 깔아둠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
바로 립 먹어주는 센스.
아군이 타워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자, 1분 됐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귀엽다, 귀여워. 아주 cute해로. 오케이. 초반 굉장히 뭐 스무스하게 잘 풀었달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샌드맨 빠졌는데?
침묵의 시간!
오히려 좋아. 트루파티 안 맞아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오케이. 아, 마리오네트 대박! 그냥 곱게 죽자. 그냥 뭐 아름답게 죽어주는 뭐 그런 엔딩 없어? 그냥 뭐 깔끔하게 한번 죽어주자. 공해봐? 아니, 공해바를 한다고? 그거는 세상에 꺼내선 안 되는 그런 금단의 캐릭터인데.
저 사람도 미션을 받은 게 아닐까?
아, 그러면 인정. 아, 내가 그 기분 알지.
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.
아유, 갑자기 사람이 안쓰러워 보이네. 그에게는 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공해봐 그냥 뭐 바로 컷.
오케이. 아, 왜 안 죽어? 뭐 어그로 핑퐁으로 뭐 느껴보면 나쁘지 않았다 이가? 딜러로서의 역할은 살짝 아쉽지만 약간 팀원의 합을 맞추는 데 있어서는 뭐 나쁘지 않았다. 살인병기 등장. 더 이상 귀여운 엘리는 아니다. 어렸을 때 같이 소꿉장난치던 엘리는 죽었다. 이제 적을 살상하기 위한 병기만 남았을 뿐.
레고로 갔다가 사람 죽이는 방법 연구하고 있고 막 공으로 사람 죽이는 방법.
엘리의 상상은 현실이 돼! 아, 뭔 변기입니까? 변기요, 변기. 변기 말고. 아니, 갑자기 뭐 화장실 얘기가 왜 나와? 아니, 변기 말고 변기요! 또 이상한 프레임 씌우네, 또. 아유, 진짜. 아유, 나 억울해서 말을 못하겠어, 진짜. 아니, <laughs> 살인 병기 말고 살인 병기요! 아니, 이렇게 여러 번 말해주는데 꿋꿋하게 그냥 뭐. 오케이, 오, 나이스. 아, 이거 3번 도핑 아까운데? 바로 빼고 보는? 론 저격! 그렇지! 아니, 진짜 프레임 씌우지 마십시오. 그냥 뭐 정상적으로 들으면은 변기라고 들린단 말이야. 왜 자꾸 변기라고 하는 겁니까? 아니, 솔직히 변비는 진짜 내절이지. 뭔 변비야. 오케이. 이거, 어? 어? 뭐야, 저 모래 두지 뭐야? 저 여기에서? 아니?
예상 웬데요? 엘리 대장, 엘리 대장, 대장님 큰일 났습니다.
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론이 총을 쏘고 도망을 갔습니다.
뭐라고? 저 자식 설마 내가 먹으려고 감춰둔 쪼꼬바들 가져간 건 아니겠지? 내 간식을 훔쳐갔다? 오늘 사이퍼즈 전작의 피바람이 분다. 어? 페레로로쉐를 훔쳐갔어? 와, 그건 용서할 수 없다. 닉네임 포테이토 스틱. 너를 스틱으로 만들어주마. 나에게 자비란 없다. 나 살인병기에 엘리가 나가는 순간 넌 이미 죽은 목숨이다.
대장 엄벌에 처하게 해주십시오.
모레로로쉐는 뭐죠? 베어 그릴스도 모래는 안 퍼먹어.
페레로쉐. 페레로 로쉐를 딱 물었는데 거기에 모래 들어있는 거야. 쉣! 개쩐다.
이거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 녀석입니다. 저 녀석이에요.
이거 나의 페라로 로쉐를 훔쳐먹은 론 때문에 이거 무고한 리첼 피터가 죽어버렸군.
대장님.
그럼 너의 죄가 무섭다 이런 말이야. 아니 무겁다 이런 말이야. 쟤가 무섭지. 근데 쟤도 무서워. 어? 아 이거 나의 동료 망랑궁뎅이 이 적 도둑을 죽였네? 이러면 뭐 인정. 피터 녀석 어렸을 때 자주 놀곤 했지. 하지만 이제 그때 그 순수했던 엘리는 존재하지 않아. 이제는 오직 마음에 들지 않는 건 모두 해치워버리는 살인병기 엘리만 남아있을 뿐. 내 앞길을 막는 사람은 그냥 뭐 가버린다 이 말이야. 병기 아니라니깐요. 아니 억울하네. 잘 들으세요. 진짜 두 번만 안 하겠습니다 이거. 살인 병기 오케이? 뭐 자꾸 병기래. 아니 병이에요 병! 변 말고 병! 살인 병기!
대장.
비바람이 불었군. 나 살인 병기 엘리 앞에 막는 그런 멍청한 짓은 하지 않겠지?
대장. 저놈들입니다.
어, 잠깐! 귀엽다 귀여워. 음? 사실 뭐 안 죽을 걸 알기 때문에 맞아준 거지. 몰라 일단 팀원이 가니까 뭐 도전해서 뭐 가는 거랄까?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이래 얘는? 이거 귀까지 감고 이어폰으로 들었는데 변기로 들려요. 살, 인, 병, 기.